오늘을 살리는 양식, GN 생명의 만나 2024년 2월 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 빌립보서 4장 11절로 13절 말씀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살면서 겪는 여러 상황들은 우리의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의 경우에도 그를 둘러싼 상황들이 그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 결코 우리 자신이 아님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일찍 깨닫는 것이 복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궁핍한 형편에 처한 적이 있다고 오늘 말합니다. 궁핍한 상황은 기본적인 필요조차 채워지지 않는 상황을 말합니다. 바울과 함께 사역했던 동역자들을 제외하고 그 시대에 살았던 그리스도인 중에 바울이 궁핍할 것이라고 생각했을 사람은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자신이 궁핍했다고 말합니다. 궁핍은 정말 어려운 상황이지요. 그러나 다른 이가 그 궁핍을 알기란 어렵습니다. 아무도 그러한 상황에 처한 자신을 돌아보지 않을 때 바울의 입장에서 서운함과 외로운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궁핍에 처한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어느 곳에나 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도움을 필요로 할 때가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모자람과 궁핍함을 돌아보고 또 채우는 것이 성도의 공동체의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궁핍에 처하는 법을 배우고 또 풍부에 처하는 법을 따로 배웠다는 바울의 이 말은 그것이 어려운 일이었음을 알게 해줍니다. 궁핍에 처하기도 어려운 일이었지만 풍부할 때 성도로 어그러짐 없는 태도를 유지하고 살기도 대단히 어려운 일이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것이 저절로 되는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어떠한 형편에서도 성도로서의 자세를 흐트러뜨리지 않고 살 수 있는 법을 배워야 하는 것이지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배울 수 있을까요? 바울과 같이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겸손하게 낮아지는 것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못한다고 먼저 고백해야 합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진솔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강인한 사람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것을 안다는 바울의 말은 자칫 허황된 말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력을 주실 때 그것은 정말 가능합니다. 자족하는 능력은 주님이 주시는 은사이기 때문입니다. 은사는 병을 고치거나 예언을 하거나 귀신을 쫓는 것만이 아닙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떠한 환경에서도 성도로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능력도 은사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능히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궁핍이 나의 삶을 무너뜨리지 못하게 하소서. 풍부함이 나의 믿음을 무너뜨리지 못하게 하소서. 온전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의 능력을 힘입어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